어제, 어제 이천팔백 개 이겼잖아요. 오백 개 스타트에서 오백 개 스타트에서 삼천이백 개 마무리했으니까. 와, 오늘 웬만해선 질 것 같지 않았는데 바둑이로 개박살 났어요. <laughs> 개박살 진짜 딱 반토막 났어요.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. 몇 개 넘기고 천오백 개 넘겼나 이천 개 넘겼나 하여튼 넘기고 후마시 좀 하고 그래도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바둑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답이 없어, 답이. 이게 로직이 제가 지는 로직이면 역로직을 만나면 실력이고 뭐고 뭐 필요 없어요. 못 이겨요. 그런 날은 그만해야 되는데 그게 되나요, 사람이? 안 되잖아. 저도 아직 멀었어요. 아홉 시 십삼 분. 얼마나 됐지? 여섯 시간. 스타 두 판 했고 하니까 한 네 시간 정도 했겠네요. 유튜브 보고 스타 했고. 하여튼 바둑이 반토막 났어요. 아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홀덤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방법이 없어. 바둑이는 다 지더라고요. 영상 몇 개 찍었지? <laughs> 아침밥 식스 맞았는데 저녁까지 따라와서 골프. 또 그 다음에 영상 찍고 좀 쉬었다가 다시 재정비하고 했는데 또 저녁에 또 골프. 어, 왔다. 아, 이거 치면 안 돼요. 얘네가 올인막내는 한 명이 있기 때문에 그냥 콜만, 홀덤은 check raise가 되거든요. 올인막내는 한 명은 있어요. 그럼 콜만. 야, 이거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? 콜 받아야죠. Max 박진 않겠지? 아, 이거 못 먹었다, 이건. 못 먹었어, 못 먹었어. 얘가 치면 못 먹는 거야. 에이스 떨어지나? 아, 뭐야. <laughs> 삼, 사, 오, 육 뭐야. 플러시에 줄보드에 난리 났네. 와, 많이 이겼어요. 그래도 칠백억 정도 이기고 있었는데 지금 오십억 나갔죠? 홀덤은 check raise가 됩니다. 먼저 베팅을 하고 가도 되고 빠꿀 쳐도 되고 공식적인 룰이에요. 얘 새로 들어오는데? 근데 잘하네요. 있으면 먹어. 없지? 예, 오십 개 잘린 거 반 찾아왔죠? 홀덤으로 복구하고 있어요. 하여튼 오늘 계속 그렇게 쳐맞았어요. 엄청. 어, 또 왔어. 치면 안 돼. 포지션이 앞쪽이라 check raise 해야 돼, 이건.
그지가 한 명, 두 명, 이런 애들은 그냥 올인 박으로 들어온 거거든요. 얘만 안 받으면 돼. 받지 마. 이건 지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뭐야? 잭텐? 아, 이건 아니지. 그만해야 돼. 이거 이제 넘어가는 거야. 이런 걸로 넘어가면 넘어가는 거야. 그만해야 돼. 아, 잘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이스킹을 쓰지 말아야 되겠어. 이제 포켓만 써야 되겠어요. 포켓만. 바둑인 자신이 없어. 제가 <laughs> 너무 많이 넘어가서. 같은 패턴. 항상 전 같은 패턴이야. 아침이나 점심에 식스를 맞추고 갔는데 상대방 쫓아와서 골프. 영상 찍고 그 다음에 또 얘 쫓아왔는데 골프. <laughs> 그 다음에 쉬었다가 정비하고 스탄판하고 또 했는데 서드. 저녁에. 저는 이미 막, 맞아 가는 거야. 맞고 가는 거야, 아침에. 아, 서드는 야, 에이스마다 위험한데. 이게 원래 max 박아야 되는 카드거든요. 프리미엄 카드. 근데 지금 안 맞잖아. 런이 끝났잖아. 아우, 죽을게요 그냥. 이, 이길 확률이 높지만 그냥 죽을게. 넘어가, 두 번 연장 넘어갔잖아. 칠백 개 올라오다가 한 번도 안 넘어갔거든요. 다 이겼어요. 이제 hold'em이 주종목이잖아. 이제 딱 맞은 카드만 쓸게요. 이제 맞은, 맞은 카드만. 프리미엄 안 쓰고 맞은 카드만 안전빵으로. 이거 살려고 hold'em 하는 건데 갖다 박으면 안 되잖아. 엊그저께 마이너스 이천 개 아시죠? 그 그저께였나?
여기 다 모였네.
어? 설마 먹, 에이스나 잭 분명 있어요. 어? 먹었다 이거. 안침 먹은 거예요.
눈이 침침한데.
와, 팔 마담이네.
안녕하세요.
잘 된 날은 이런 것도 주워 먹어요. 이게 되게 크거든요. 액수는 얼마 안 돼도 런이 온다는 얘기잖아. hold'em은 런이 진짜 중요해. 실력도 중요하지만 이건 죽어야 돼. 뚜껑 열려있으면 그냥 이거 히든판이거든요. max 박는 거야. 바꾸기도. 한 다섯 명 들어오잖아요?
잠시 쉬어갑니다.
와, 칠, 팔, 구십. 난 뭐야? 육팔. 뭐지? 타이틀인가? 아니죠? 아, 죽어 그냥. 죽어줘. 꽉 맞은 것만 쓸게요. 이천 개 만들어야 돼 최소한. 한 번 더 지면 나갈 거예요. 와, 이, 삼, 사. 아, 줄이 아니구나. 한방줄인 줄 알았네. 하여튼 그래가지고 역로직으로 골프 한, 한 대 쳐맞고 골프 또 쳐맞고 이쪽이랑 또 저녁에 쓰리카, 쓰리카 답. 저는 투카, 투카 답인데 히든판이었어요. 서드가 딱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아싸! <laughs> 근데 딱 하니까 골프 <laughs> 영상 보셨을 거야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. 지는 날은 그렇더라고요. 그게 로직입니다. 로직. <laughs> 랜덤 분사 방식. 뭘 해도 지는. 전에도 그런 영상 올렸을걸요? 한 달 전에? 모르겠어요. 하여튼. 그래서 오늘 골프는 안 되고 high-low는 아직 실력이 안 되니까 장난식으로 했는데 그건 장난이고 스트레스 풀기용이고 홀덤 지금 승부 보러 들어온 거예요. 런이 내가 끝난 것 같은데? 오십육 판 했어요. 칠 승 사십구 패. 승은 안 높은데 오백육십억 이기고 있잖아요. 죽어 죽어. 애매한 카드 다 죽어. 전 원래 홀덤도 좀 공격적으로 해요. 바둑이는 네 명, 네, 한 게임이 네 명이 하잖아요. 다섯 명이 아니라 네 명이잖아. 다섯 명인가? 갑자기 헷갈리네. 아, 다섯 명. 둘, 둘, 하나 맞나? 근데 홀덤이 원래 열 명까지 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현실에선 딜러 있고 이렇게 뚜루룩, 뚜루룩 이렇게. 근데 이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명. 최근에 알았어. 아홉 명이라는 걸. 원래 홀덤 열 명까지 할 수 있거든요. 런이 완전 끝났네. 와, 얘 막 주워 먹네. 십일 승 삼십이 패. 십일 승. 얘 들어오고 나서 런이 꺾인 것 같아. 아닌가? 맞잖아. 제가 더 많이 들어왔거든. 맞아요. 난리 났다 막. <laughs> 난리 났어. 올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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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x. 자, 누가 먹을 것인가? 에이스. 와, 포카드 나왔어. 아탄데 포카드가 나왔어. 와, 리버에. 이, 이런 거예요. 정말 무서운 게임이에요, 홀덤은. 특히 한 게임은. 그냥 갖다 박으면 리버에 뭔가를 떨어뜨려서 넘어가게 만들어. 바둑이도 그렇지만 이게 온라인 로직의 한계입니다. 그러니까 로직이 나한테 유리한 날이 있고 불리한 날이 있어요. 얘는 지금 엄청 열받을 거야. 아타였잖아, 아타. 칠 게 없는데 거기서 리버에 텐이 떨어지면서 포카드. <laughs> 열받았죠. <laughs> 마이너스 백사십이억. 영승 십이 패. 전적 한번 볼까요? 십일 승 삼십사 패. 육백십오. 얘 들어오면서 제 런이 끊겼어요. 전 승이 얼마 안 되잖아. 에어라인 팔, 구, 십, 십일. 얘는 이 승 이십사 패, 일 승 팔 패. 뭐 이런 애들 영향가 없고 영 승 일 패 다 바뀌었죠. 그러니까 이런 시드 없는 애들이 많이 들어오면 힘들어져요. 이렇게 백억이야. 그냥 딱 카드 좋은 거 있으면 그냥 올인 박으니까 이게 말려요. 계속 죽어야 돼. <laughs> 이런 애들 싹 없어질 때까지. 오십삼억, 육십억, 육십억 이렇게 박는단 말이에요. 시드 최소한 뭐 한 사백억, 오백억 이상 있는 선수들이 여기 자리를 채워줘야 이게 안정이 되거든요. 그냥 계속 죽어야 돼요. 딴 방을 가든가.
이게 사억씩 나오거든요. 그리고 big blind, small blind 하면 꽤 돼요.
좀 앉아도 될까?
아홉 명이니까
안녕하세요.
나가야 되나?
Die.
하여튼 오늘 이천이백 개 정도 스타트 했는데 바둑이로 골프 쳐맞고 두 번 쳐맞고 서드 쳐맞고 또 쳐맞고 해서 천억까지 떨어졌나? 아, 이 뭐야. 와, 이 뭐야. <laughs> 근데 이건 죽는 게 맞죠.
아빠.
텐이 아무리 suited여서 이걸 누가 가져가.
이건 좀 크네요.
와, 텐이 아깝다. 이게 들어가야 돼 이제. 배팅 나오면 죽고 <clears throat> 런이 다시 오나봐요. 치지 마라.
하프.
<laughs> 들어갈 수가 없다니까 이런걸. 근데 사가 딱 떨어지면 짜증이 확 나오죠. 사 떨어지면 안 된다. 에이스킹, 킹잭, one pair, <laughs> 에이스킹, 킹잭, 킹텐.
이건 좀
와, 엄마. 얘 뭐냐?
Die. Die.
얘가 육백억이네. 일 승 오 패. 그러니까 이게 도아님 뭐예요? 일 승 육 패인데 육백억 벌써 먹었잖아. 된 애들은 이렇거든요.
Die.
죽어 그냥. <laughs> 그래서 방을 계속 옮겨야 돼요. 카드를 안 주면.
반가워요.
얘 이 승 삼십 패. 지금 들어왔고.
여기
일 승 육 패. 한 번 먹었는데 육백 먹은 거잖아. 한 번. 와, 짭짤하게 먹었다잉. 저도 이런 거 있어요. 막 한 판에 천이백억 먹은 적도 있어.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 들어왔거든요. 히든판에.
이건 좀
근데 좋은 카드로 먹은 것도 아니야. 막 에이스 킹 두 명 나오고
헐.
에어라인 나오고 킹 포켓 나오고, 아니 그게 아닌가? 히든판에. 어쨌든 막 화려하게 나왔는데
여기 앉을게요.
내가 뭘로 먹었더라? 에이스 사였나 킹 사였나 아무도 안 맞은 거야. 리버에 사 떨어지면서 먹은 적 있어요. 천이백억. 정확히 기억 안 나. 좀 오래 한두 달 돼가지고.
음, die.
이게 진짜 무서워요. hold'em은.
네.
다 max? <laughs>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냥 잘리는 거예요. 순식간에 올라가고 이거 봐요. 다 바뀌었잖아. 계속 바뀌잖아요.
좋았어요. Die.
이것도 못 받아요. 이런 애들이 올인 받기 때문에. 박으면 안 된다잉. 박으면 안 돼. 카드 봐야 된다잉. 이거 봐요. 이건 받을게요. 죽어라. max진 않겠지? 죽으라고. 한번 이기자. 오칠? 그렇지. 요런 걸 먹어줘야 돼. 요런 거. 그래야 석이 살아. 에이스잭. 이것도 치면 안 돼요.
헐.
요런 애들이 올인 박으면 콜만.
Die.
아이, 먹어라 너.
빠르게 가요.
이게 현실에선 이런 카드가 나오면 베팅을 하고 가잖아요. 근데 여기선 안 돼. 온라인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Airline, 킹 포켓 이런 거만 치고 가야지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, 아까 칠백억까지 이기고 있었는데
올인.
그래도 많이 올라갔죠.
다이.
에이스 삼, 에이스 킹.
가요.
<laughs> 에이스 킹 넘어갔어. 에이스 삼한테. 어, 쓸만한데 포지션이, 아, 이런 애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좋은 카드거든요. 한 네 명, 다섯 명 들어왔을 때 줄방수, 플러시 방수, 오, 육, 칠, 팔, 리버킹.
여기 더 모였네.
아, 이 방 너무 어수선하다. 나갑니다. 아, 런은 끝났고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많이 먹었어. 천억 전후까지 잘렸었는데 그래도 오백, 오백오십 개 이러면 또 바둑이 할 수 있죠. 하, 바둑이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. <laughs> 일단 끊어갑니다. 아, 진짜.